예, 반갑습니다. 금태산 약초 박주호입니다. 예, 오늘도 뭐 간이 안 좋아서 복수가 차시는 분들을 위해서 개머루 덩굴 뿌리 산행에 나섰습니다. 아, 엄청납니다. 이 너덜 지역에서 음지 쪽에서 아주 추운 지역에 이렇게 개머루 덩굴이 이렇게 자랐습니다. 아, 봄철 되면 여기서 수액을 한번 채취해서 복수로 인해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한번 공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상당합니다. 개머루 덩굴입니다. 이끼가 가득해 가지고 정말 약이 되겠습니다. 예. 봄철에 수액을 채취해서 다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